매주 애들이랑 여행 다니면서 돈은 어떻게 모으냐고요? 저는 십 년차 워킹맘인데 주말마다 여행 다니면서 비용 어떻게 감당하느냐고 종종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도 처음엔 부담스러웠어요. 사 인 가족 숙박비에 식비, 교통비까지 다 합치면 금방 몇십만 원이 훌쩍 넘거든요. 근데 요즘은요, 국가나 지역 여행지원금 활용해서 숙박비, 식비 지원받고요. 무료 체험단이나 여행 이벤트 잘 찾아두면 거의 공짜로 다녀온 날도 있죠. 이렇게 하니까 매주 돈 버는 여행이 가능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 이 모든 여행을 저 혼자 다 갈 수도 없는데 저만 알긴 아까운 이야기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계정을 만들었어요. 돈 버는 여행 지원금과 이벤트, 돈 아끼는 가성비 여행지 나누고 십 년간 여행 다니면서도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꿀팁들도 조금씩 풀어보려고 해요. 힘들지만 저와 같이 돈 버는 여행 함께 해보실래요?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 안녕! 안녕!